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삼십사 절 함께합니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서기관 중 한 사람이 이 변론 중에 예수님이 대답을 잘 하실, 하신 것을 보고 나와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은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서기관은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는데 예수님은 두 가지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이것이고 둘째는 이것이다. 한번 살펴보죠. 첫째가 무엇인지 그 이십구 절 삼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예수님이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은 예수님이 신명기 육 장에 나오는 말씀, 육 장 사 절 오 절을 인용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둘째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삼십일 절 같이 읽지요. 시작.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둘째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웃을 같은 동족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이 오늘, 오늘 이 본문이 누가복음 십 장에도 나오는데 거기서 또 그 서기관이 예수님께 두 번째 질문을 했는데 그 질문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하여서 예수님이 대답하신 내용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입니다. 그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의 그 요점이 무엇입니까? 내 이웃의 범위가 한정되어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개처럼 취급한 사마리아 사람도 이웃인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보면은 주님은 이 이웃의 범위를 사마리아 사람만이 아니라 원수들까지 확장시켜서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웃의 범위가 어디까지 갑니까? 원수까지. 원수를 사랑하는 길을 주님이 제시하셨는데 그것은 그들을 위해 뭐, 뭐 하는 겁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나에게 해를 끼치고 내 마음에 상처, 아픔을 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기도하다 보면 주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겁니다. 주님이 그 사람을 변화시켜서 그 사람이 사랑할 만한 사람 되게 하는 것보다 주님은 기도를 통해 나를 변화시키셔서 원수 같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첫째와 둘째라는 말씀으로 이 두 계명 사이에 우선권이 있음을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즉 이웃사랑, 두 번째가 이웃사랑이잖아요. 이웃사랑은 하나님 사랑에 기초를 두어야 가능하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 같습니다. 댐에 물이 가득 차서 이 수위가 올라가면 어떻게 합니까? 수문을 열어서 그 물을 흘려보냅니다. 그처럼 우리 마음에 주의 사랑이 충만할 때에, 가득할 때에 그 사랑이 이웃을 향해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는 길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이 풍성해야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주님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두 가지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 사랑 없는 이웃 사랑은 없고 이웃 사랑 없는 하나님 사랑은 사랑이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율법 전체의 핵심을 하나님이 십 계명으로 요약해서 주셨는데 또 그 십 계명 전체의 내용이 두 계명으로 요약이 됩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분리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실을 우리는 부족해서 놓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별개가 아닌데 같이 가는 건데 우리는 하나님 사랑에 마음을 두고 있는데 이웃 사랑을 놓칠 때가 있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 심지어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까지 용서해 달라고 기도했고요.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자들을 위해 자기를 배반하고 도망친 제자들을 향하여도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신 것이 십자가에서 증거되었고 확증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주님을 의지하고 붙드는 것, 그 사랑을 풍성히 알아가는 것이 우리가 함께한 이웃을 사랑하는 길로 우리는 믿고 또한 확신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즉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인생의 행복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잘 지켰습니까? 지키지 못했습니까? 지키지 못했습니다. 왜 지키지 못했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이 아침에 한 가지만 생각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자신들을 너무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들을 너무도 사랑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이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렇게 한 것입니까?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보다 나를 위하는 마음이 더 큽니다. 하나님 사랑보다 내 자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 나의 영광과 이익에 아주 우리는 민감합니다. 죄인의 모습입니다. 자기 사랑. 이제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십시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사 절인데요. 읽어드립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라고 증거했습니다. 이 말세에 드러나는 죄악 중에 하나님이 첫 번째로 언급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 사랑. 자기 사랑. 그리고 나머지 죄악들은 결국 자기 사랑하는 것과 모두 연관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너무도 사랑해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고, 자기를 너무도 사랑해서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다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회심이 무엇입니까? 이 회심, 자기 사랑에서 하나님 사랑으로 옮겨진 것이, 옮기는 것이 회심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과 제가 회심하게 되었잖아요. 회심했다는 것은 이제 사랑의 대상이 내 자신에서 하나님으로, 이웃으로 옮겨졌다는 말입니다. 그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주의 은혜를 간구하기 원합니다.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이 죄성이 있어서요, 이 자기 사랑하는 마음이 올라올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마음을 주님이 은혜 가운데 눌러달라고, 말씀과 복음의 힘으로 그 마음을 누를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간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십자가의 원수로 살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용서함 받게 됐고요. 그 용서받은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을 알고 믿는 자는 이제 우리에게 상처와 아픔을 준 자들을 위해서 뭐 할 수 있습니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축복할 수 있습니다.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확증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누리며 그 사랑으로 함께한 지체들을 사랑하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며 사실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주의 은혜를 간구하기 원합니다. 주께 받은 그 사랑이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지혜롭게 표현되고 드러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자기 사랑에서 하나님과 이웃 사랑으로 계속해서 변해가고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이 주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 온전한 사랑에 감동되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 사랑의 힘을 힘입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직 우리 마음에 남아있는 자기 사랑이 우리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바뀌어지는 거룩한 역사가 말씀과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성령께서 도우셔서 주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게 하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가운데 주님과 복된 사귐을 갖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자녀들과 하고 있는 모든 일 가운데 평강에 평강을 더하시고, 약하고 힘들고 지친 주의 백성들이 힘을 얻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긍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